한잔해.
귤 맛있어? 어?
이대로 짜도 돼 이제.
오, 잡았다.
와, 힘 좋다, 이솔이.
만신창이. 내놓으라고 잡아 끄기.
근데 못 먹어. 너 왜 카메라 드니까 불쌍한 척해? 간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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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와, 제대로 공격하는 거 찍혔다, 박이솔.
아.
사냥꾼.
이솔아, 엄마 봐. 아이고 잘하네.
오, 박이솔 잘 서있네. <laughs> 재밌나봐.
점프 점프 점프. 어, 어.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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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적응 중.
아니면 팔을 안쪽으로 해줘야 되나? 저기 사이.
이솔 뛰어봐. 뿅 뿅.
이렇게 띠용 띠용 이렇게 하는 거야. 띠용 띠용. <laughs>
수분 공급해줘. 오.
어이구 어이구. 맞아 맞아.
아이고 좋아. 잘하는데?
적응하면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응?
어?
아이고 잘하네.
탈춤 추는 것 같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쪽 다리로 지금 버티고 있어.
아니 다리 힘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laughs> 재밌어? 오, 놀기 시작한다 이제. 잘 논다.
테무에서 샀다고?
오. 오. <laughs> 적응했다.
아, 재밌니?
물어봐. 재밌니?
고모표 특제 건강식 먹습니다.
응.
뭐 배, 배도라지라고?
아, 이건 배유자고 저기 지금 대기 중.
배, 배 유자에다가
배, 저건 대대추 오트밀.
잘 먹는다.
이고 이건 음. 이거는 음료수. 저거는 떠먹여주는 거.
뭐 멸치가루도 넣었다는데. 더 달래.
어, 줄게 줄게 줄게. 닦아주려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이솔아, 맥주보이야? <laughs> 한잔해. 시우야, 일어서겠다 곧. 시우 선물해줬던 블로그로 저 신나게 놀았습니다. 하하하하하하. 시우야 고마워. 와, 이솔아 따뜻하겠다.
맛있지? 맛있지? 할머니하고 일체됐어. 일체형이야.
일체양이야. 찬서형아 생일 축하 대작전 실행할 거라 가고 있습니다. 이솔이는 고모랑 놀 거예요. Let's go.
찬서 맛있게 먹어.
찬서, 찬서 생일 기념 파티. 이거 먹고 선물도 사러 가고 키즈 카페도 갑시다. 찬서랑 스티커 사진도 찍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찬서 아이스크림 사러 왔고 <laughs> 책을 떨어뜨렸어요.
우와. 어. 아이스크림도 덜 뻔.
<laughs> 먹으면서 해.
책은 이따 보자.
아, 먹고 봐.
지금 집에서 볼까?
그래.
어, 집에서 보고 이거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찬서부터 먹어, 생일이니까.
역시 딸기부터 고르네.
응.
맛있어?
이솔아, 까꿍. 이솔아, 까꿍. 웃을까? 응? 울 거야? 울 거야? 이솔아, 응가하고 있어? 응? 응아해? 이솔아, 엄마 아빠 어디 가도? 응? 엄마 아빠 어디 가도? 응?
베스트 드라이버 같지만 사실 장롱면허입니다. <laughs> 땡겨! <laughs> 살려주세요. 근데 나보다 느리다. 나 잡아봐라. 으아! 와, 너무 무거워. 와, 엉덩이, 슈퍼 엉덩이.
엉덩이로 마무리 돼버렸네?
슈퍼 엉덩이 좋다. 아,
와, 멋있다.
그래. 엉덩이가 너무 강해.
바이킹이다. 바이킹이다.
할머니의 응? 할머니의 포대기에 닿으면 모두 잠듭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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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생일 선물 받은 찬서가 자기 선물 사러 갔다가 외숙모 선물을 사왔어요.
내 스타일.
와, 공주님이다.
핑크 공주.
곤듀.
아니야, 핑크색이야. 핑크색.
곤듀. 핑크 곤듀. 멋지게 분유 먹기.
누우면 자꾸 배에 힘줘.
뉴스 보면서 분유 먹기.
귀여워.
빨갛게 한다고 했는데
엄마 김치찜.
김치를 다 씻어가지고.
아가들 맛있어? <laughs> 먹어보라고 주는 거야? 야, 다 먹었어? 그럴 리가 없는데? 아까 너 두 개 들고 있었잖아. 넌 또 뭐해, 이솔아? <laughs> 아내가 쌈 하나 싸줬는데 아기 둘이 엄청나게 쳐다봐요. 와, 잘 먹는다.
그 살짝만 아미로 긁어먹는 건가?
음. 그래서 스파이더맨도 찬서 생일 축하해주러 왔습니다. 음. 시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어른들의 시간입니다. 와, 와. <laughs>
어머니한테 달래.
마지막 식사입니다.
광주 마지막 식사라 해주세요.
광주 마지막 식사입니다.
마지막 식사는
이솔이 콧물 너무 웃겨요. 콧물이 났어요.
저희는 기차 잘 탔습니다. 놓고 온 물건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고 이솔이는 택시에서 깼어요. <laughs> 잘 올라갈게요. 이솔이가 불편한지 자다 깨가지고 복도로 나왔습니다. 서울 용산역 도착해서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줄이 너무 길어요, 지금.
이솔이 코감기 걸려가지고 수증기를 좀 쐬어주면 좋다 해서 엄마가 따뜻한 목욕 시켜줬고 고모가 준 배도라지차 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코가 좀 뚫린 것 같아요. 코 막혀가지고 밤새 칭얼대고 울고 제대로 한숨도 못 자고. 너도 피곤하겠다. 먹고 자자.
이솔이가 콧물이 심해서 약국에 약 사러 가고 있습니다. 빨리 다녀올게요.
산책 갔다 올까?
아빠는 감기 때문에 기절했다가 이제 일어났습니다. 새벽까지는 아니고 한 점심 먹고 자서 지금 일곱 시예요. 아, 온 가족이 감기 때문에 고생입니다.
아, 시원하다.
맛있어? <laughs> 시원하다.
시원하다.
응.
졸려해서 이 닦고 있습니다.
끝.
<laughs> 이가 몇 개 없어서 금방 끝나죠.
야.
<laughs> 맛있었는데 왜 벌써 끝나요? <laughs> 먹을 거다. 먹는 거다. 앙.
칫솔? 입부터 벌리다니.
숟가락, 숟가락. 앙. 얘 혓바닥 닦으면 문다.
어? <laughs> 어?
그치? <laughs>
코끼리를 물지 말아라, 제발. 우리 친구 코끼리를 물지 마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코끼리는 우리의 친구다. 잘했어.
안 돼! <laughs> 안 된다면 안 하네. 잘했어. 역시 내 코끼리 친구야. <laughs> 아, 울 거야. 왕. 나 잘 잤어? 기분 좋아? 너 지금 되게 또율이 누나 닮게 나왔어. 너도 고래밥 먹을 거야? 아, 고래밥 달라고? 알았어. 이솔아, 먹으면 어떡해? 너의 소중한 친구야? 뽀뽀하는 거야? <laughs> 이제 앉아서 모빌 갖고 노네. 아니, 저 위에 있는 걸 보통 갖고 놀지 않나? <laughs> 본체랑 노네? <laughs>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마리나 시켰어요. 엄마가 치킨을 두 마리나 시켰어요. 거기다 닭발까지 삼 인분을 시켰어요.
아, 나 이솔이 찍고 있잖아.
배고프다고 이렇게 알릴 권리,
이솔아, 감기 걸렸지.
표현의 자유.
어구.
그래도 엄마가 오늘 응가 두 번이나 치워주고 목욕도 시켜줬으니까 봐줄게.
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짜짜짜짜. 옆모습 영락없는 엄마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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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안 돼. 먹으면! 이솔이 이제 치즈 셀프로 먹어요. 이건 아껴둔 거야? 즐거워? 우와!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어? 아니면 안 씹혀서 짜증나는 거야? 우와! 웃는 거 보니까 맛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개껌 아닙니다. 아기 간식입니다.
어. 목소리가 안 나와? <laughs> 힘들지?
이거 전에 친구한테 선물 받았다고 했던 건데 쓰려고 보니까 이렇게 안에 큐브 형태로 세 개씩 돼 있네요. 쓰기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솔이 졸린 줄 알고 들어갔는데 결국 잠 안 자가지고 같이 나왔어요. 쌩쌩해져 버렸네. 어, 너 쉬어야지. 엄마 왔다.
너 졸리다 했잖아. 응, 안 와? 알았다. 헛! 나 또 안 졸려 보이죠?
<laughs>
연기한 거였어?
연기쟁이.
<laughs> 호들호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통 성공! <laughs> 뭐야?
또 있어. 요아정 햇님 세트.
뭐? 가져와. 아, 이쁘다.
초코픽과 칸초 빼빼로 세트.
아싸비요. 장 본다고 한 게 이거 루안하고 나머지 다 내 거야?
포카치 핵감자 세트. 크림 시츄.
고마워. 꽃이 제일 이쁘네. 이솔아, 꽃 만져볼래? 옳지, 그렇게 살살 만지는 거야.
아, 크림시츄 마트에 없어가지고.
응.
메뉴팩트 커피 세트.
그래! 이솔이는 아빠 닮아서 감자칩 골랐어요.
내 거야.
이렇게 많은 것 중에 감자칩을 고르다니.
벌써 도시락이?
<laughs> 내가 보고 가격 맞춰볼게.
딱 이름이 입 짧은 햇님 세트.
보자. 보자, 보자, 보자. 그러면 아이스크림 이만큼이면 만 이천 원인가? 그러고 토핑? 세 가지인가? 초코, 후르츠리, 아, 꿀도 있네? 어, 이만 구천 원.
에? 이만 구천 원이면 안 샀지.
이만 오천 원.
에? 뭐 얼마를 생각하는 거야?
음,
요아정 모르네.
아니야. 서비스 토핑 있나봐. 얼만데?
만 팔천 원.
와, 씨, 비싸다. 그래도 맛있겠다.
치킨값이야.
우와. 이거 뚜껑 핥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자기 다, 자기 다 먹어.
응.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공룡이다! 아, 살려주세요! 제발, 물지 마세요. 제발. 안 돼.
<laughs> 간 보고 있는데 표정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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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laughs> 입을.
아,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안 돼. 제발 하지 마세요. 안 돼.
맛있지?
음. 유화정 먹으면서 유화정 먹방 보기예요.
<laughs> 이게 안 부럽게 볼 수 있는 방법. 아, 잘한다. 이솔이 하이파이브.
이게 뭐야? 우와!
이솔이 하이파이브. 아, 잘한다. 하이파이브.
겨울철에 제가 즐겨 먹는 크림 스튜를 만들었습니다. 아내랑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나 이 표정이 너무 귀여워. 눈이 땡그래가지고 청순하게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왜 잡고 있어? 얘 팔 움직여?
어, 팔로 이거 칫솔 잡으려고 하더라고.
아, 좀 놔봐. 다 닦였으니까.
이렇게. 이솔아, 새 옷 어때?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 곰돌이 같아.
<laughs>
오, 이거 아닌데.
신났음.
나 먼저 한 입 먹을게.
응?
자기 햄 많이 먹어야 되니까.
난 햄을 안 좋아하는데.
어? 음, 맛있어.
오, 김 나는 거 진짜 맛있겠다.
햄도 맛있냐며.
오.
꼬독꼬독해.
저는 씨앗 호떡에 씨앗 안 좋아해서 씨앗 빼고 해달라 했어요. 맛있겠다.
이솔이 중이염이 있다고 해가지고 귀 치료하고 있습니다.
인생 첫 중이염이라니.
잘하고 있어.
이솔이 결국 항생제 먹어야 될 것 같다 해서 무슨 약을 엄청 많이 받았어. 근데 약 졸기. 어른들 거랑 다르게 이렇게 긴 봉투에 넣어줘요, 가루를. 너무 귀여워. 빨리 낫자.
이솔아, 너 얼굴에 그게 뭐야?
이솔이가 배고플 때 하나씩 떼먹는데.
엄마가 얼굴에다 붙여놨어?
팩하는 거야?
붙이면 혹시 놀랄까 해서 붙였는데 네 개째 붙여도 아무렇지도 않아 해서 그냥 이제 안 붙이려고.
와. 얘들아, 그거 아니? 찬서 형아가 졸업을 한대요. 와! 찬서야, 졸업 축하해. 찬서 졸업 축하해. 찬서 졸업 축하해. 찬서형아, 졸업 축하해요. 이솔이도 축하해요. 찬서 졸업을 위해 춤을 추겠어요. 훌라훌라 훌라훌라. 찬서 졸업 축하해요. 찬서 같은 반 친구들도 졸업 축하해요.